자, 종이봉투가 있으면 여기 밑에 이렇게 접혀진 부분이 있죠? 자, 이 접힌 사각형 부분이 앞쪽으로 오게 두고요. 자, 윗부분을 이 접힌 선에까지 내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이 아랫부분 밑면과 위에 면이 딱 맞도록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가운데, 여기 가운데쯤에 가운데에서 위로 한 2cm 정도 떨어진 곳에다가 점을 하나 찍어주세요. 요 정도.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 종이 봉투의 가운데쯤에서 여기서 살짝 올라온 쪽에 점을 찍고, 자, 이 점에서 왼쪽과 오른쪽 모서리까지 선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자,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들에게 잘 보여주기 위해서 사인펜으로 그었지만 우리 친구들은 틀릴 수 있으니까 연필로 그려주세요. 자, 연필로 그려주셨으면 자, 요거를 펼쳐서 그대로 잘라주겠습니다. 자, 사인펜 선이 보이면 예쁘지 않으니까 사인펜 선이 보이지 않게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잘랐어요. 여기에 이제 눈과 부엉이 눈과 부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부엉이의 눈을 한번 그려볼게요. 뭐 하얀색 종이도 좋고, 노란색 색종이나 다른 컬러도 상관없어요. 자, 부엉이 눈은 크니까 이만큼 크게 크게 그려줄게요. 크게. 자, 엄청 크죠? 자, 선생님은 한 이 정도 크게 그리고 하나만 그리고, 자, 반으로 접어서 얘를 그대로 잘라줄게요. 자, 그리고 사인펜이나 색연필을 이용해서 가운데 눈을 이렇게 색칠해 주겠습니다. 자, 눈이 되었죠? 자, 이 눈을 풀로 붙여줄 건데요. 자, 부엉이가 약간 이렇게 요 위에 삼각형이 살짝 가려질 듯하게 붙여줄 거예요. 자, 눈에 풀칠을 잘해서 요 위에 이마 부분에 살짝 가려질 정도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자, 눈을 너무 작게 한 친구들은 아마 이 얼굴에 가려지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될 수 있는 대로 좀 큼직하게, 자, 큼직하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부엉이의 배 부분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눈을 붙이고 난 뒤에 이 아랫부분에 접힌 거를 아래로 이렇게 펼쳐서 내려주세요. 자, 내려주시고 연필로 자, 배의 동그란 부분을 아래쪽에 이렇게 동그랗게 배 부분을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사인펜과 색연필을 이용해서 배에 예쁘게 무늬를 한번 넣어줄게요. 자, 선생님은 이런 무늬로 한번 꾸며줄게요.
자, 배 부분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럼 우리 중요한 걸 안 했죠? 자, 뭐가 빠졌을까요? 자, 맞아요. 부엉이의 부리를 깜빡하고 선생님이 빼먹을 뻔했네요. 자, 부리를, 자, 선생님이 아까 오렌지색으로 했는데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길쭉하게 잘라서 여기다 붙여줄게요. 자, 위쪽에다가만 붙여줄게요. 살짝 이렇게 열리게 이렇게 붙여줄게요. 왜냐하면 이 안쪽에다 우리는 지금 넣을 거기 때문에 완전히 붙이지 마세요. 자, 요렇게만 붙여줍니다. 자, 이제 부엉이가 되었나요? 아니죠. 뭐가 빠졌죠? 맞아요. 날개가 빠졌어요. 자, 선생님은 이번에도 날개를 한번 그럼 만들어 볼게요. 자, 날개는 자, 반으로 접어서 색종이를 날개 모양으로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날개를 그려주시면 돼요. 자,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연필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날개를 긴 물방울의 끝에만 깃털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날개가 두 개가 되었죠? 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그리고 날개에도 깃털을 좀 달아주면 좋겠죠. 자, 깃털 느낌을 내기 위해서 다른 색 색종이로 무늬를 넣어서 한번 잘라서 붙여볼게요. 자, 선생님은 이 보라색 색종이를 이용해서 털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자르면 삼각형 모양이 많이 생기거든요. 자, 선생님은 삼각형 모양을 이용해서 날개를 꾸며주겠습니다. 자, 많이 많이 잘라주세요. 자, 기울여서 이렇게.
자, 친구들 집에 혹시 스티커가 있다면 스티커를 이용해 하셔도 괜찮아요. 예쁜 스티커를 붙여서 부엉이를 꾸며주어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여기에 자, 이 날개 부분에 전체적으로 풀칠을 조금 해주고, 자, 풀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네요. 자, 이 깃털들을 봉투 안에 넣어주세요. 봉투 안쪽에 접은 신문지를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얘를 붙여줄게요, 얼굴을. 자, 풀로 먼저 삼각형 두 개를 먼저 붙여주고, 자, 삼각형 두 개를 먼저 이렇게 붙여주고, 다시 이 부리에다가 풀칠을 해서 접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부엉이처럼 됐죠. 자, 이제 날개를 달아주겠습니다. 자, 날개는 이렇게 옆에다가 달아줄게요. 자, 옆쪽에 날개를 이렇게 풀칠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됐네요. 자, 어때요? 부엉, 부엉, 부엉이. 아, 날개가 조금 작군요. 자, 선생님 날개가 좀 작은 것 같아서 날개를 조금 더 크게 하고 싶어졌어요. 자, 날개를 조금 더 크게 키워볼게요.
자, 이쪽에 한 번 더 날개를 이렇게 붙여주고 싶어졌어. 자, 풀칠을 해서 자, 이 날개 밑쪽으로 이렇게 붙여주고, 자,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날개가 커졌어요. 자, 어때요? 아, 조금 낫네요. 자, 아까보다 좀 날개가 큰 부엉이가 된 것 같아요. 자, 남는 색종이를 이용해서 부엉이 머리 위에 깃털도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칠해서, 자, 우리 친구들 마음에 들도록 부엉이를 예쁘게 꾸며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